님들, 월가에서 코인 관련 종목들 가장 쌀 때 매수하는 방법 뭔지 알고 있었어? 이 방법으로 이에서 세 배 상승장 초입에 들어간다는데 이거 우리만 모르고 맨날 고점에서 사고 있었어. 이번에 경제사냥꾼 유튜브 멤버십 회원님이 코인 관련주 투자하고 싶은데 뭘 사야 할지 모르겠다 하셔서 내가 직접 찾아온 제대로 된 정보들이니까 딱 일 분만 집중해봐. 코인 관련주. 요즘 코인 가격만 오르는 게 아니라 관련 종목들 주가도 심상치 않아. 근데 이번 랠리는 예전이랑 다르게 구조적으로 돈이 들어오는 방식 자체가 달라졌어. 비트코인 하나만으로 움직이던 시장이 아니라 지금은 코인 거래소 종목, 채굴 종목, 데이터 센터 종목으로 크게 세 가지로 분류돼서 수익 모델 자체가 리뉴얼되고 있는 시점이야. 그래서 이번엔 제대로 알아보고 들어가야 해. 그럼 어떻게 보냐? 먼저 코인 관련주 실적과 매출 구조에 집중해야 돼. 거래소 종목들은 그냥 거래대금 늘었다고 좋은 게 아니야. 진짜 중요한 건 코인을 사고 팔지 않아도 꾸준히 들어오는 수익, 바로 비거래 매출 비중이 늘고 있는지야. 예를 들어 코인베이스, 로빈후드 종목들은 보관료, 스테이블 코인 이자, 구독 서비스 같은 반복 수익 구조가 전체 매출의 사십오 퍼센트 가까이야. 즉 비트코인 가격이 빠져도 실적이 덜 흔들린다는 뜻이야. 채굴주는 마라톤, 라이엇, 클린스파크 같은 애들인데 실적 볼 땐 비트코인을 얼마나 많이 캤냐보다 얼마나 효율적으로 캐고 얼마나 싸게 전기를 쓰냐가 더 중요해. 특히 핵심은 전기료인데 이건 말 그대로 마진이야. 이걸 얼마나 안정적으로 관리하느냐가 실적을 결정짓거든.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바로 해시 레이트야. 이건 코인을 얼마나 빠르게 많이 캐낼 수 있는 채굴 속도인데 분기별로 얼마나 증가했는지 꼭 봐야 돼. 이게 곧 생산성 지표거든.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전환주는 실적이 코인 가격이 아니라 장기 임대 계약 규모와 내용에 달려있어. 대표적으로 아이렌과 테라울프가 있는데 이백 메가와트 넘는 전력을 에이아이 기업에 십 년 단위로 임대하는 계약을 따냈고 이게 연 수천억 고정 매출로 이어져. 이제 얘네는 비트코인 안 캐도 서버만 돌면 돈 버는 구조가 된 거야. 그럼 보유 방향은 어떻게 잡는 게 좋을까? 거래소는 비거래 수익 구조가 계속 증가하고 있다면 단기 조정은 줍는 구간이야. 이티에프 거래량이나 구독자 수가 늘고 있는지도 같이 봐야 해. 채굴주는 비트코인 가격이 흔들릴 땐 버티기 힘든 종목이지만 전기료 고정되고 생산성이 유지된다면 반감기 지나고 마진 회복되는 타이밍에 오히려 중장기 보유가 유리할 수 있어. 에이아이 전환주는 완전히 달라. 이건 비트코인에 연동된 주식이 아니라 클라우드 플러스 에이아이 인프라 테마랑 같이 움직이는 흐름이야. 실제로 사이클만 맞으면 비트코인보다 먼저 튀는 경우도 많아. 그래서 에이아이 전환주를 들고 간다면 그 핵심은 실제 계약이 있는가야. 그 계약이 매출로 연결되는 구조면 들고 가는 게 맞아. 추가적으로 종목 고를 때 주의할 점도 체크해야 되는데, 첫째, 무조건 단기 실적이 튀었다고 좋아하면 안 돼. 각 구조별로 설명해준 장점이 이번 한번 잘 나와서 좋게 나온 건지 꼭 확인해야 해. 안 그럼 다음 분기엔 오히려 되돌림으로 주가 빠지거든. 둘째, 에이아이 전환 발표했다고 무조건 달려들면 안 돼. 계약 금액, 기간, 상대방 정보 없이 그냥 발표만 한 거면 그건 기대감에 오른 거품 주가야. 셋째, 채굴주는 증자나 전환사채 남발하는 경우가 많아. 실적은 좋아졌는데 주가가 안 오르는 경우엔 희석 리스크 꼭 체크해야 돼. 마지막, 상승 시그널이야. 거래소주는 비거래 매출이 늘고 있는데 주가가 눌릴 때가 진입 타이밍이야. 채굴주는 해시 레이트랑 생산량이 늘고 있는데 전기료가 고정돼 있다면 거긴 마진이 좋아지고 있다는 신호야. 에이아이 전환주는 십 년 이상 장기 계약이 발표됐을 때 계약의 선급금, warrant 같은 조건을 꼭 먼저 확인해야 돼. 월가는 그걸 진짜 계약이라고 보고 움직인다는 거 잊으면 안 돼. 내가 지금까지 말한 모든 것만 체크해도 코인 가격에 비해 실적은 안 떨어지는데 같이 떨어지는 저평가 코인 종목을 찾을 수 있을 거야. 이번에 경제사냥꾼 멤버십 회원님이 좋은 질문 주셨고 내가 월가 자료부터 과거 사례들, 기업 분석 싹 다 조사해서 찾아온 제대로 된 정보들이니까 꼭 잘 참고해봐. 도움됐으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고 궁금한 종목은 댓글로 남겨줘. 다음 영상에서 전부 분석해줄게. 이렇게 돈 되는 정보들 매일 쉽게 정리해서 알려줄게. 경제사냥꾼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진짜 부자 되자.